예, 안녕하세요. 금빛대디입니다. 화요일이죠. 오늘 화요일입니다. 예. 대디는 이제 영상을 좀 자주 올리는 <laughs> 것 같습니다. 예. 전 요새 레이싱 연습을 좀 하다 보니까 견적도 많이 나고, 예, 그렇게 주말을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모터 하나 또 최근에 또 리뷰를 해드렸죠. 라이트닝 모터, 예쁘게 라이트닝 모터도 달아놨고, 부품 교체를 조금 할 필요가 있어서, 예, 변속기를 새로 구입했습니다. 이름하여 T-motor의 F45A 변속기입니다. 45A짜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던 변속기는 일단 그 달엔진이에요. 여기도 지금 달엔진, 여기도 달엔진, 네, 여기도 달엔진입니다. 예, 호불호가 있는 변속기인 건 틀림이 없는데, 예, 저는 그동안, 예, 매우 잘 썼고 잘 사용을 했는데, 요번에 이제 T-motor에서 새롭게 45A 변속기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변속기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첫째가 제가 달엔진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BEC가에서 이제 5V 3A 정도까지 뽑아주는 기능이 있고, 성능이나 내구성은 저는 잘 썼어요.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매우 흡족하게 잘 썼고, 근데 요번에 달엔진이 이제 가격대가 올라가면서 암페어가 올라가고 버전 체인지가 되면서 BEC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도찐 객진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제품에도 BEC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BEC가 포함이 안 되어 있어서 새로운 변속기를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 변속기 방열판이 아주 강렬한, <laughs> 예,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약간 커요. 변속기가 45A가 되면서 32비트를 지원하다 보니까 약간 큽니다. 기존에 다른 변속기 제가 쓰던 다른 엔진보다는 약간 크고요. 이렇게 고무 댐퍼가 들어가 있는, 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넥터 방식하고 직접 납땜 방식 두 가지를 다 지원을 하도록 나왔습니다. 위쪽에다가 직접 납땜을 하거나 커넥터를 사용하거나, 커넥터 케이블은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두 가지 들어 있고, 아마도 이렇게 짧은 케이블이 같이 들어 있는 건 조만간 T-motor에서 변속기가 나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T-motor USA.com에는 이 제품이 아직 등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국내에 더 빨리 들어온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국내에 더 빨리 들어왔고, 소개도 많이 되어, 아직 정확한 테스트 데이터 같은 거는 오픈되어 있지 않아서 약간 <laughs> 반의구심? 예. 사실 이 앞에 55A가 나오면서 이제 약간 마이너 그레이드 개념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는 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봅니다. 일단 방열판 두께가 좀 두꺼운 편이고요. 방열판 두께가 두껍고 방열 부분을 상당히 신경을 썼는데 위에 살짝 이렇게 살짝 뜨듯이 그 MOSFET을 덮고 있는 모양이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프로세서들이 보이고요. 재밌는 건 보통은 이제 sensing을 할 때 보통 이런 그 변속기들이 sensing을 할 때 큼직한 거 하나가 이렇게 딱 달려 있거든요. 센서가 요게 이제 그 변속기 그 전류 센서 역할을 하는 건데 개별로 달려 있습니다. 개별로 달려 있다라는 건 개별 측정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인지 모르겠고, 일단 아직 그 배선도를 좀 봐야 되는데 telemetry를 지원하는, 보통 이런 성격이 있는 것들은 보통 telemetry를 지원을 하는데 아직 그런 데이터도 없어요. 예. 그런 데이터도 없고, 지금 여기는 TLM이라고 선이 딱 하나 있거든요. 납땜하는데 TLM이라고 딱 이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4321번 순으로 모터 납땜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럼 이게 telemetry를 지원한다는 얘기인데 <laughs> 예, 아직 그 부분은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둘, 셋, 넷. telemetry에 관련된 거는 좀 리뷰를 해드렸었는데, 베타플라이트에서 telemetry 지원하면은 이제 개별 변속기 전류 사용량이라던가 혹은 변속기 온도라던가 이런 걸 볼 수 있어서 매우 좋기는 합니다. 모니터링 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죠. 그 다음에 모터 이렇게 1, 2, 3, 4번 이렇게 땜하도록 되어 있는 게 재밌는 건, 보통 이제 제가 쓰던 거는 요 안쪽에 6개가 다 있어서 이제 배선이 좀 좁고 그랬었는데 굉장히 넓게 넓게 빼놨고, 특히 변속기 방열판하고 납땜 접점하고 거리가 상당히 있어요. 거리가 <laughs> 상당히 있다라는 건 그동안에 나왔던 것들은 굉장히 좁게 나와서인데, 거의 한 2, 3mm 이상 떨어져 있어서, 그리고 이 각각의 그 모터 접점들이 간격이 상당하게 있어서 뭐 이게 땜을 잘못해서 설마 이렇게 방향이 바뀌거나 그럴 리스크는 상당히 줄어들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도록 구성하게 되어, 땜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커넥터 뭐 연결해서 쓰는 거니까 이건 좀 더 알아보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배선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불명확합니다. 예, 아직 매뉴얼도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렇게 되어 있고, 요 고무 grommet, grommet이 들어있습니다. 댐핑 방식은 요즘 나오는 변속기들의 하나라든지 FC들의 하나의 이제 대표적인 특징이 되었죠. 모터에 달린 자이로들이 조금 더 샘플 레이트가 점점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특히 이제 레이싱 쪽에서는 높아지면서 이런 그 댐핑 부분에 상당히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프로세서, 요 칩셋하고 그 반도체죠. 반도체 쪽하고서 grommet이 좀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잘 이런 게 있는 게 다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야, 이건 열을 빼기 위한 걸까요? 이렇게 길게 있는 건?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왜 있는 건지 정확하게 설명이 없어서 추측만 해봅니다. 열을 빼기 위한 건가? 아니면 전도성을 높이기 위한 건가? 예, 그렇습니다. 무게는 한 17g 정도 나갑니다. 예, 요 상태로 한 17g 정도 나가고요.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17g이면은 예, 모터가 보통 하나 요새 나오는 게 한 34g 정도 나가는데, 예, 모터 한 개의 절반 무게니까 어떤 그 기판이 들어가는 이런 전자부품 회로치고는 가볍진 않습니다. 그렇게 무게가 나간다는 건 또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 그만큼 튼튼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470 마이크로패러짜리 를 두 개 줍니다. 이렇게 예, capacitor가 두 개 들어있어요. 135V 여기 두 개 정도 들어있고, 그리고 재밌는 구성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이스 와이어입니다. 요새 레이스 와이어 많이 쓰시죠? 예, 저도 레이스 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최근에 제가 받았다는 건 이거는 이제, 예, 모 샵에서 <laughs> 예, 그 얼마만큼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면은, 예, 주는 서비스가 있었는데 그래서 받았습니다. 기존에 제가 그 다이나톤 레이스 와이어를 사용을 했었는데 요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50A, 기존에 다이나톤이 40A라고 했는데 이건 50A를 버티니까 버스트 50A까지 버티고, 그 다음에 전압이 90V 이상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좀 이 변속기하고 궁합이 더 잘 맞지 않을까 하고, 요 레이스 와이어도 기본으로 들어있는데 예뻐 보이고 좋습니다. 깔끔하고 좋은데 문제는 제가 쓰는 기체들을 암대랑 비교를 했을 때 너무 넓어요. 예, 이렇게 너무 넓어서 쓸 수가 없습니다. <laughs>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쓰는 이 XB 에어 스트레치는, 예, 암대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쓰기에 무리가 있어서 이건 다른 기체에 사용할 일이 있다 그러면 킵해놨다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제 별도로 구매하실, 어쨌든 이런 구성품을 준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같이 이런 부분 그러니까 아마 좀 더 세세한 배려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패키지도 뭐 기존의 패키지들하고 다르게 간단하게, 예, 뭐 플라스틱 케이스 그런 거 아니고 간단하게 이렇게, 예, 스폰지로 이렇게 딱 돼갖고 딱 필요한 것만 구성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좀 T-motor가 그 FPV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 물론 뭐 F60이라는 F 시리즈 모터들이 이제 강력한 힘, 시장에서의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변속기 부분이라든지 또 향후에 잘은 모르지만 향후에 FC 부분도 고려를 해서 이런 제품을 만들지 않았나 합니다. 앞에 55A 제품이 먼저 나오고 이 제품이 이제 마이너 그레이드 성격으로 나왔는데 절대 마이너 그레이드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뭐 그 브랜드가 가지는 value가 절대 낮지는 않아요. T-motor의 브랜드 value가 절대 낮지 않은 value이기 때문에 또 어떤 장점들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저는 요새 이제 이 변속기 용량만큼 이렇게 풀로 쭉쭉 치는 그런 비행은 못합니다. 아직 그런 실력은 안 되고, 또 중요한 건 또 이제 저 같은 하수한테도 변속기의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절대적이거든요. 특히 이제 제가 요새 한번 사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모터가 너덜너덜해질 정도의 연습 환경에서 변속기가 버텨주는 건, 쇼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 버텨주는 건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한번 좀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T-motor의 F45A 3셀에서 6셀 지원하고요. 4in1에 D샷 1200 지원하는 F45A T-motor 변속기를 여러분하고 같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빛대디였습니다.